이제 대중교통비 환급 지원이 있잖아요. 1억 한 5,800 정도 증액이 됐죠. 지금 해놓으셨죠. K패스 이용수 증가로 인할 것 같아요.
네, 예, 그렇습니다.
내년에 저희가 이제 K패스에 이어서 G패스까지 연결을 하면 이 이용자 수는 급증하려고 보고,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감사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수요 예측이 좀 더 명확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보수적으로 이걸 수요 예측을 해가지고 계속 증액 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예, 이 부분도 이제 당초에 저희들이 3만 명을 예상했었는데 4만 2천 명으로 이제 늘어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
네, 그래서요. 그러니까 내년도 저는 이제 걱정인 게 뭐 구체적인 답변을 주시는 게 아니라 내년도에는 이제 G패스가 연결을 하면 그만큼의 수요가 급증하려고 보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
네.